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캄보디아의 최고의 휴양지죠. 예, 코오롱 섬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거기는 뭐 캄보디아 이쪽 사람들은 물론이고 서양인들이 엄청 많이 가는 휴양지예요. 근데 아직 우리 동양, 그러니까 East 동양권이죠. 그 한국, 뭐 일본 이쪽에는 많이 안 알려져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그쪽으로 오늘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캠핑을 해요. 제가 텐트에서 자는 걸 하루 예약했어요. 하루 10,000원 정도 하는데 우선 거길로 들어갑니다. 배 타고 1시간 정도 가야 돼서.
Where you go?
코롱? 코롱 Island?
Where you stay?
와, 배 탔습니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나왔다. 코오롱섬 도착했습니다. 아, 우선은 숙소로 가서 짐을 먼저 좀 풀어야겠다. 야, 물 많네, 이렇게 보니까. 밑에 무슨 멸치대가 있다, 멸치대가. 우선은 짐부터 놓고 나와야지. 너무 힘들다. 고고! 오. 체크인 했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나는 그냥 저 텐트 하나만 딸랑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거 봐요. 이렇게 오두막으로 되어 있어요. 오두막으로 되어 있고 이제 천막으로 다 막아가지고 안에는 이렇게 텐트가 아니지. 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해먹도 있어가지고 해먹에서 쉬면 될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예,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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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우선 오늘 1시부터 나가가지고 스노클링하고 뭐 낚시하고 뭐 하고 하는데 뭐 한 사람당 뭐 몇십 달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제대로 못 알아들었어요. 우선 밖에 나가서 구경도 하고 지금 이제 12시 40분이거든요. 20분 뒤에 출발하는 거, 내가 오자마자 바로 출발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네, 내일도 있으니까. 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나가서. 알았어, 알았어. 얘네는 되게 불쌍해. 너무 조그만한 데 갇혀있어. 씨, 이 바로 앞에 이렇게 오리가 있어요. 이렇게. 씨, 뭐야. 근데 제 오리가 뭐 닭이랑 교배를 했나? 왜 위에 벼슬 같은 게 있냐? 징그럽게. 와, 이렇게 쭉 바닷가네요. 와, 씨.
햇빛이 너무 세. 와, 여기가 물이 더 맑네. 물이 시원한가? 야, 물 따뜻해. 아, 딱 좋네. 딱 좋아, 딱 좋아. 신발 벗고. 으차. 너무 좋네요. 너무 좋다, 진짜. 쫙 펼쳐져 있어요, 이렇게. 아, 들어가서 수영할 준비하고 나와야겠다. 어? 지금 옷 갈아입고 나와야겠네. 한번 걷고. 아니, 저런 데 머물면 진짜 좋겠다. 저런 데 머물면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있으니까. 와, 저는 제일 싼 데로 구해가지고 저기 산뷰거든요, 산뷰. 아, 못 참겠다. 들어가서 수영할 준비를 해서 나오겠습니다. 그래야겠어. 어이구, 잘 올라가네 아주. 어? 아니, 여기가 진짜 다 좋거든요. 진짜 이렇게 개인적으로 잠잘 수 있는 곳. 자, 뭐 엄청나진 않지만 최첨단 똑딱이까지 이렇게 딱 하면은 딱 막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입구를. 그리고 해먹도 이렇게 딱 있고. 근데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은 개미가 몸을 타고 올라와요. 자연 친화적이라는 거죠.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수영하러. 고고싱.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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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laughs> 여기가 저희 숙소 나가는 길입니다. <laughs> 어이구, 이거 씨발, 벌레가 너무 많아. 진짜 완전 산속에 있어가지고 벌레가 너무 많아요. 씨. 겁나 웃기네 진짜.
In the snake in
<laughs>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그렇지 않아요? 와, 너무 좋아. 미치네 여기. 지금 제가 가방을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아예 저쪽 맨 끝으로 가려고 그래요. 맨 끝에 저 돌 있는 데로 가려고 그래. 거기에 좀 가방 놓고 좀 놀려고 그냥. 예. 후! 여기까지 왔습니다. 죽인다 진짜. 죽여 죽여 아주. 죽여 죽여. 어? 으차. 내 가방을 놓고. 오케이. 딱 여기 놓으면 되겠다 여기. 오케이. 여기가 딱 제 어깨 정도 높이 되네요. 이만큼 나왔는데 어깨 높이야. 좀 더 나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이쁘냐. 참 진짜. 아, 너무 평화롭다. 아, 숙소로 와서 씻고 나왔습니다. 아, 이 방이 나는 마음에 들거든요. 이게 구조가 이렇게 나무 오두막으로 지어가지고 겉에 이렇게 천막으로 막은 다음에 위에 선풍기 하나 달아놨어요. 저 전등이랑. 나는 이 구조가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렇게 개미들이 너무 기어다녀 안에서. <laughs> 뭐 모기 아니라 다행이긴 한데 근데 개미들이 기어다니니까 몸에 올라와서 좀 간지럽네.
요양 중입니다. 요양 중이라고. 나무 판자 위에 있어가지고 조금 높이가 있습니다. 내 키보다는 훨씬 높으니까 한 3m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3m네. 아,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좋다. 딱 산이잖아요. 예, 산에 있는 거잖아. 여기가 풀숲에 있는 거잖아. 벌레가 많다는 걸 제외하고는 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아, 지금도 계속 계속 막 긁고 있어요. 벌레가 좀 많아요. 모기도 있고 개미가 진짜 많아. 우선 좀 쉬다가 저녁이나 먹으러 가야겠어요. 진짜 배짱이다, 배짱이. 배짱이 인생이다. 아니, 지금 누워서 쉬고 있는데 들려요? 이 다이슨 청소기 소리? 와, PTSD 온다. 따꼬 마운틴. 다이슨 청소기 소리다. 아니, 밤이 되니까 불이 안 들어와요. 너무 어두워. Is your power off?
Yeah, wait one moment. 10 minutes.
Okay. 정전이 됐대요. 정전되니까 여기는 완전 산속으로 깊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너무 어둡다. 아직 해가 완전히 진 날씨가 아니거든요. 아, 해는 떨어졌지. 해는 떨어졌는데 지금 시간이 6시가 좀 안 됐어요. 6시 됐네. 딱 6시예요 지금. 근데 너무 어둡네. 오. 와, 진짜. 가.
Hello.
Hello. 투. 남뚝. 바닷가 앞에 있는 레스토랑으로 왔습니다. 이걸 먹습니다. 근데 해산물 요리는 아니고 돼지고기예요. 섬에 와서 혼자 돼지고기를 먹습니다.
그냥 제육볶음인데? 후추를 굉장히 많이 넣습니다. 후추 맛이 굉장히 세요. 난 좋아. 난 후추 좋아하니까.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먹는 제육덮밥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섬 시세가 대충 한 끼에 한 4달러 정도 해요. 아침은 한 2, 3달러? 그리고 점심 저녁은 4달러 정도 하니까 하루에 10달러 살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숙박까지 하면은 하루에 못해도 20달러는 해야 될 것 같아. 와, 신기한 게 여기를 저 주인 아저씨가 다 만든 거라고 하네요. 여기 지금 텐트가 한 7, 8개랑 방갈로도 있는데 방갈로도 다 나무로 만든 거예요. 그거를 아저씨가 다 만들었대. Myself로. 되게 대단하다. 아무튼간에 저는 지금 밥을 먹고 돌아왔고 내일 투어를 하기로 했습니다. 스노클링하고 뭐 여기 주변에 섬 뭐 세 군데? 잘 몰라요 저도. 아무튼간에 거기 돌아다니고 그리고 바베큐까지 15달러에 하기로 했습니다. 기대가 되는구만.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